안녕하세요, 이동규입니다. 직영건축 마무리 과정과 비용 결산을 진행하겠습니다. 터파기부터 기초공사까지 총 비용 2351만원 지출하였습니다. 기초공사는 처음에 시작할 때 가장 어려웠지만 건축을 전부 해보고 나니까 가장 쉬웠던 게 기초공사였습니다. 비용도 많이 안 들고 눈썰미만 있다면 유튜브로 공부하신 후에 충분히 진행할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부대토목공사 및 마당타설 총 비용은 1717만원 지출하였습니다. 직영건축의 꽃은 부대토목공사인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준비하고 투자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 골조는 제가 직접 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 업체에 위탁해 진행했습니다. 골조 총 비용은 2100만원 지출하였습니다. 판넬 시공 총 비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판넬 및 창호 자재값 2784만원, 판넬 마감재 105만원, 운반비 55만원, 장비대 178만원, 잡자재 153만원, 인건비 129만원, 식대 29만원 지출하여 총 3433만원 지출하였습니다. 판넬 시공을 다 했을 때가 직영건축을 진행하면서 가장 홀가분했습니다. 화장실 총 비용은 자재값 289만원, 인건비 204만원을 지출하여 총 493만원 지출하였습니다. 모든 공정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 아스콘 마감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스콘 마감 비용으로는 990만원 지출하였고 아스콘 역시 외부 업체에 위탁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아스콘 시공이 끝난 후 현관 단열유리 시공도 위탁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좌측은 자동문, 우측은 수동문으로 528만원 지출되었습니다. 유도선 시공은 직접 시공하여 자재값만 15만원 지출되었습니다. 전기공사 또한 770만원 지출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지출 내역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제가 직접 하지 않고 전부 위탁하여 진행했으면 총 2억가량 금액이 지출될 예정이었는데 직접 진행하니 많은 비용이 절약되어 총 1억 2397만원이 지출되었습니다. 처음 2억이라는 견적을 받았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일반인 입장에서 무슨 42평 건축하는데 평당 500만원 가까이 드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물론 코로나 전이랑 코로나 후랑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 모든 공사 비용이 올라간 건 사실이지만 2억이라는 돈을 지출하면서까지 건축을 위탁하기에는 너무 비싸지 않나 생각에 정말 밥 먹는 거 하나하나까지 지출 내역을 정리하면서 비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총 비교 비용 결산하겠습니다. 업자한테 맡기면 1억 9,866만원, 제가 직접 하면 1억 2,397만원, 이번 직영건축을 진행하면서 7,469만원을 절약하면서 건축하였습니다.
건축을 처음 시작할 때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건축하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고 위험하고 험난했습니다. 저 역시 혼자 했다면 중간에 시행착오도 많았을 것이고 문제도 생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공정은 제가 진행하고 세세하고 섬세한 부분은 아버지가 맡아 진행하셨습니다. 뼈대는 제가 되고 살은 아버지가 된 셈이지요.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어서 지금까지 문제없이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 구독자분들께서 응원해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직영건축을 대부분 셀프로 진행하면서 느끼고 깨달은 것들이 많았습니다. 살면서 건축을 한번 할까 말까인데 그 건축을 32살에 진행했으니 앞으로 살면서 건축할 기회가 생기면 그때도 직영건축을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이번 건축이 100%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 건축을 하면서 아쉬운 부분도 많았지만 이번 생에는 건축을 또 진행한다면 지금보다 더 철두철미하게 준비하여 좀 더 만족스러운 건축을 도전할 것 같습니다. 판넬도 직접 옮기고 직접 커팅하고 판넬 무게가 몇 킬로인지는 모르겠지만 판넬 공사하고 몸살이 났습니다. 직영 건축을 하면서 귀중한 경험과 많은 어려움을 극복했기에 과거 어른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혹시 이런 속담이 이럴 때 쓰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통은 다른 현장 가서 보니 대부분 건물 치수로 발주를 넣어 필요한 부분만 잘라 쓰더라고요. 필요한 부분만 잘랐으면 되기에 편리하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판넬 발주를 넣을 때 창호 조금 빼고 필요한 부분만 치수로 체크 후 발주를 넣어 비용을 조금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약 100만원 정도 절약했습니다. 판넬 발주 최소 길이가 2m라서 40cm 판넬이 6개 필요했으나 2m 40cm로 납품되었습니다. 이것을 6등분하여 나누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판넬 자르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고 장비를 다루는 일도 위험하다 보니 딱 40cm에 맞추어서 납품되었더라면 절단도 안하고 편리하게 공사했을 텐데 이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장비는 보시 충전 원형톱을 이용해 재단하였고 숙련도가 미숙해서 판넬 공사 마무리될 때까지 철판용 스킬날을 두 번 재구매했었네요. 스킬날도 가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 개에 6만원 정도 했는데 두 개 샀으니 12만원이네요. 스티로폴 절단기도 샀었는데 이건 100% 활용은 못하고 나름 유용하게 사용했었습니다.
영상에서는 판넬을 편안하게 들고 옮기는 모습이 보이지만 EPS 판넬은 정말 무겁습니다. 처음에 스티로폼이 무거워봤자 얼마나 무겁겠어 생각했지만 앞뒤 철판이 0.5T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 저 정도 길이만 들어도 온몸에 무리가 왔습니다. 저걸 또 가슴 위로까지 들어 올려 공사했으니 몸이 남아나질 않았지요. 첫날 아버지랑 둘이 하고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다음날부터 인력을 보충하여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바닥 첫 판넬은 아랫부분을 앞뒤로 커팅해줘야 바닥에 딱 달라붙더라고요. 이건 다른 유튜브에 올라온 동영상들을 참고하다 보니 알게 되어 현장에 반영하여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 판넬 이후 창호를 시공하는데요. 솔직히 창호 공사할 때는 편했습니다. 판넬이 길지도 않고 가벼워서 편했고 창호는 더 가벼워서 누워서 떡 먹는 기분으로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창호 크기가 가로 1.5m, 세로 1m 크기만큼은 판넬을 주문 넣지 않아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날은 판넬 시공 두 번째 날인데요. 저는 EPS 판넬 시공은 뚝딱뚝딱 되는 줄 알고 기만하고 있었습니다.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면 하루 이틀 사이에 건물이 생기는 일들이 드물지 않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 판넬 공사는 별거 없이 그냥 끼면 쉽게 쉽게 되는구나 생각했지요. 하지만 아주 큰 오산이었습니다. 일단 기공이라고는 저와 아버지 뿐인데 EPS 판넬 시공은 단 한 번도 없었고 행여나 실수할까 한 번 두 번 확인하고 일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세 번 네 번 확인하다 보니 모든 공정의 진행률이 매우 늦어졌습니다. 모든 일에 쉬운 건 없다. 다시 한 번 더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저와 아버지는 고소작업대 경험자이기 때문에 고소작업대를 운용하는 데에 있어 문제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날 오후 늦게 비가 와서 공사가 일찍 마무리되었습니다.
두 번째 날 오후 4시에 비가 와서 작업 중지됐습니다. 판넬은 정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거의 다 붙였고요. 이제 측면부랑 후면부 붙이면 되는데, 후면부 지금 현재 공사는 여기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내일 문제가 없다면 공사를 재개하겠습니다.
다행히도 다음날 날씨가 너무 좋았고 바로 문제없이 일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전날 나오셨던 분에게 부탁하여 판넬 공사가 끝날 때까지 도와달라 말씀드렸습니다. 발주 넣었던 판넬들이 1cm에서 2cm 정도 여유있게 납품되었는데 한편으로는 서로를 위해 안전한 길이지만 모든 판넬을 한 번씩 다 커팅해야 되는 치명적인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던 일을 이어서 진행했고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전에는 고소작업대를 한두 번 사용했지만 이날부터 고소작업대를 운용하면서 판넬을 한 장씩 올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판넬 길이는 10m 이상 되며 정말로 무겁습니다. 이걸 성인 남성 셋이서 바닥에서는 구루마를 이용해 고소작업대까지 옮긴 후 원시적인 방법을 이용해 판넬을 고소작업대에 얹힌 후 한 장씩 붙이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정말 끔찍한 방법으로 일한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고 나니 다음에는 다시 공사를 한다면 크레인을 쓰던가 장수를 2장, 3장으로 나눠 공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저보다 경험이 많은 선배님들께서 댓글로 좋은 방법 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배님들이라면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얼마나 답답하고 속이 터지실까 생각됩니다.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판넬 공사 3일차입니다. 오늘은 지붕 공사도 해야 되기 때문에 크레인도 부른 상태고 경험이 부족한 제가 지붕 공사는 하기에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돼서 기공분들 두 분 모셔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면 벽 판넬은 제가 직접 다 아버지랑 시공했고 측면 벽 판넬도 지금 보이시는 것만큼 제가 직접 시공한 상태입니다. 이제 지붕을 덮어야 되는데 지붕 덮는 거는 오늘 기공분들 두 분 모셨는데 그분이랑 함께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판넬 공사 3일차에는 인원 6명과 크레인 한 대를 동원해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4명에서 우측 측면에 고소작업대가 들어가지 못한 부분부터 판넬을 시공하기 시작하였고 이후 좌측 벽판넬까지 시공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 사이 기공분들께서는 말씀도 안 드렸는데 알아서 물덩이 작업을 진행해 주셨더니 지붕이 올라갈 때쯤에는 6명에서 함께 일을 진행할 수 있게끔 박자를 맞춰 주셨습니다. 중간에 헤매는 부분이나 노하우도 전수해 주셔서 공사를 진행하는데 좀 더 수월했습니다. 만약 이날 4명에서 진행했다면 절대로 판넬 공사를 마무리하지 못했을 겁니다. 기공분들께 공사가 끝나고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 번 더 내일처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마무리 잘 했습니다.
3일차에 벽판, 지붕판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당에 한가득 쌓여있던 판넬을 다 사용했습니다.
아직 화장실은 조금 남았지만 요거는 아버지랑 저랑 같이 일을 진행하면 하루 정도면 마무리될 일입니다. 판넬은 많이 남지 않았고 벽판 조금이랑 지붕판 조금 남았습니다.
다음 날에는 주말이라 동생들이 도와주러 나왔습니다. 평일에는 각자 본업이 있기에 본업에 충실하고 주말에는 쉬는 날 쉬지도 않고 도와줄 게 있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나와 도와주어 감동했습니다. 평소에 용돈을 두둑히 줬던 보람이 이제야 빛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동생들아, 건물 짓는데 돈 다 썼다. 당분간 용돈은 없지만 앞으로 형이 돈 많이 벌어 다음에 따블로 줄게. 화이팅!
여동생 수미랑 남동생 현규가 지금 유리문을 정리해서 끼고 있습니다. 지금 남동생 현규가 와서 유리문을 다 끼고 있습니다. 오늘 일을 도와주러 왔습니다. 둘째고요, 29살입니다. 유리 끼는 방법 알려주니까 알아서 혼자 척척 잘 하고 있습니다. 현규 화이팅! 여동생 수미는 지금 비닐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미야 화이팅!
창문 끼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이걸 누군가에게 시키면 하루 종일 해야 될 일이더라고요. 이런 자잘자잘한 일들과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들은 동생들에게 시키고 저는 좀 더 숙련된 일들을 진행하게 되었고, 건축을 진행하면서 모든 실리콘 작업은 제가 직접 시공했고, 본업을 하다 보니 실리콘을 가끔 다루게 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런 사소한 경험이 다년간 누적되어 이번 건축을 진행하면서 도움되는 부분이 매우 많았고, 또한 과거에 힘들었던 경험들이 지금은 보상을 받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
네.
어때? 판넬 다 붙이니까
좋아. <laughs>
좋아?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조심해!
부자재 및 마감재 마무리를 하고 나니 흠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덩이도 스댄으로 하지 못한 것이 아쉬웠고 화장실도 천장 높이가 낮아서 아쉬웠습니다.
아스콘 마감 공사는 아쉬웠던 부분이 공사가 막바지에 다다르니 모든 게 귀찮고 빨리 끝내서 털어내고 싶다는 생각에 비교 견적을 받아보지 못하고 단순히 한 군데를 선정해서 공사를 진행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비교 견적을 못한 것이 아쉽지 아스콘 마감은 깔끔하게 진행해 주셔서 이 부분은 대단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직영건축 모든 일을 마무리했고 이제 유도선만 그리는 작업이 남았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실로 유도선 그릴 곳을 띄우고 계십니다. 유도선은 입구에서부터 출입문까지 그릴 예정이고, 주차장도 한 대 그려야 되는데 주차장은 저쪽 구석탱이에 그리겠습니다.
유도선 작업은 근처 페인트 가게에서 페인트 및 붓을 구매한 뒤 셀프로 진행했습니다. 자재값은 약 15만원 정도가 지출되었고 견적에 들어온 비용이랑 비교해보니 셀프로 페인트를 칠하고 나니 약 45만원가량 세이브가 됐었습니다. 이번 건축은 소매점이라 점자 블록을 설치해야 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블록도 종류가 있는지도 모르고 인도용 블록을 가지고 와서 시공하고 나니 18D 블록도 있다고 하네요. 정말 모르는 게 많으니 몸으로 때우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공사를 진행하면서 항상 폐기물들을 분리해놨습니다. 목재는 목재만 따로 운반하여 폐기했습니다. 목재 폐기 비용은 18,000원 정도가 나왔네요. 멋모르고 1톤 트럭 불러서 폐기물을 상차시키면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요구합니다.
상수는 뭐예요?
고수라고 하지.
고수라고 하자. 아.
거수?
맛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빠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됐어?
축하해주세요.
이거 다 오면 안 돼.
이제 아버지는 건축주가 아니라 건물주가 되셨습니다.